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세계전쟁사 산책 시작합니다. 오늘은 고대 지중해의 최강자 로마를 떨게 한 카르타고의 영웅 한니발의 영광과 고난을 돌아보겠습니다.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 지중해를 누가 지배하느냐 하는 패권을 놓고 로마와 카르타고가 격돌한 기원전 이백사십칠 년에 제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승리한 로마와 이 전쟁에서 크게 패해 세력이 위축된 카르타고는 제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완전한 역전을 이루게 된다. 이는 전적으로 걸출한 명장인 한니발의 힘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한니발 바르카는 제일 차 포에니 전쟁에서 카르타고의 시칠리아 주둔군 사령관이었던 하밀카르 바르카의 아들로 태어나 지중해 패권투쟁의 긴장이 최고조에 달한 시대를 살았다. 한마디로 말해 한니발은 주로 용병으로 편성된 카르타고군의 이질적 요소들을 효율적으로 통합하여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지휘관인 자기를 따르게 함으로써 더욱 단합된 전투력을 발휘하도록 만든 비범한 지휘 통솔력을 가지고 있었다. 또한 전술전략적 측면에서는 적의 약점을 최대로 활용하고 아군의 강점을 최대로 발휘하도록 하는 능력을 소유한 군사적 천재였다고 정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한니발도 파란만장했던 그의 일생을 통해서 세 번의 고난을 겪게 되는데 처음 두 번의 고난은 그의 투지와 인내력으로 이겨내었지만 그를 조여오던 마지막 고난을 극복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였다. 그러나 그는 당시는 물론 지금까지도 막강한 로마 군대를 떨게 한 위대한 전쟁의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우리들의 곁에 영원히 남아있는 것이다. 초급장교 시절에 에스파냐와 갈리아 지방에서 군사적 명성을 떨친 후 일약 최고사령관으로 승진한 한니발은 드디어 카르타고의 수건인 로마 정복에 나섰으니 이것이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이었다. 이때 한니발은 대군을 이끌고 누구도 감히 시도해보지 못한 전인미답의 원정길에 나섰으니 눈과 얼음으로 덮인 알프스 산맥을 넘어야 하는 첫 번째 고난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병사들의 사기와 군기를 유지하면서 한 명의 도망병도 없이 눈과 얼음으로 덮인 알프스 산맥을 넘는데 성공함으로써 이탈리아 반도를 기습하는데 성공하여 그의 비범한 지휘통솔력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그는 이어진 세 차례의 전투, 즉 트레비아강 전투, 트라시메네오 전투, 칸나의 전투에서 극적인 승리를 거두고 로마를 멸망 직전까지 밀어붙이게 된다. 당시 누구도 한니발이 코끼리 부대를 포함한 대군을 이끌고 겨울에 알프스를 넘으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 알프스를 넘은 한니발은 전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전투가 된 칸나의 전투에서 로마의 주력 정예군을 괴멸시키고 이어서 로마의 동맹시들을 하나하나 격파해 나갔으며 이후 십오 년 동안 이탈리아 반도의 대부분을 그의 지배하에 두고 로마의 숨통을 조여 들어갔다. 훗날 알프스 산맥을 넘는 한니발의 과감한 작전은 그의 동생인 하스드루발과 먼 훗날 나폴레옹에 의해 재현된다. 하지만 후대의 이 두 사람은 여름에 산맥을 넘은 것에 불과했으며 그들에게는 한니발이라는 선례가 있었다. 한니발의 입장에서는 그 이전에 대군을 이끌고 알프스를 넘은 장수가 없었기 때문에 한니발의 지휘와 카르타고 군대의 행군은 훨씬 더 어려웠으며 더 큰 용기와 리더십을 필요로 하였음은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일 것이다.
한니발의 전투 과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먼저 알프스를 넘는 데 성공하여 북이탈리아로 진입한 한니발은 그를 맞아 싸우려 나온 로마의 집정관 스키피오의 군대를 티키누스 전투에서 물리쳤으며 다른 집정관인 셈프로니우스의 군대를 트레비아강 전투에서 대파했다. 이 두 싸움의 완벽한 승리로 한니발은 이탈리아 북부에서 로마 세력을 완전히 몰아내게 된다. 다음 해인 기원전 이백십칠 년 한니발은 이탈리아 중부로 싸움터를 옮기기로 결정한다. 하지만 새로 선출된 로마의 집정관인 게미니우스와 플라미니우스가 한니발의 군대가 이탈리아 북부에서 남부로 남하할 때 기동로가 될 두 접근로를 봉쇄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니발은 그들의 허를 찌르기 위해 두 접근로의 중앙에 위치한 늪지대를 통과하여 이동하는 기발한 작전을 알프스에 이어 다시 쓰게 된다. 그런데 이 늪지대는 수십 킬로미터에 걸쳐 무릎까지 차는 물이 고여있어 병사들이 수경하는 것은 불가능하였다. 그래서 한니발은 이 늪지대를 삼 일 밤낮 쉬지 않고 행군을 하였고 이 무리한 기동으로 인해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으며 한니발 역시 눈병에 걸려 한쪽 눈을 잃었으니 이것이 그의 두 번째 고난이었다. 혹독한 행군 끝에 마침내 이탈리아 중부로 진입한 한니발은 서둘러 추격해온 집정관 플라미니우스를 카르타고군이 매복하고 있던 트라시메노 호숫가로 유인하는 데 성공한다. 한니발은 이 작은 트라시메노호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어 이만 칠천 명의 로마군과 집정관 플라미니우스를 살해했다. 그리고 기원전 이백십육 년 마침내 카르타고와 로마군은 칸나의 평원에서 대규모로 맞붙었다. 한니발은 항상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서 자신이 원하는 때의 상대를 유인하여 벌인 전투에서 승리했으며 이는 칸나에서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일부러 지는 척하다가 카르타고군이 전술적으로 유리한 칸나의 평원으로 로마군을 끌어들여 싸운 것이다. 팔만 사천 명 내지 팔만 칠천 명이었던 로마군은 약 오만 명이었던 한니발의 군대보다 수적으로 우세했음에도 불구하고 천재적인 한니발의 전술에 휘말려 괴멸하게 된다. 포위섬멸전의 교과서적인 전투였던 이 칸나의 전투는 역사상 유명한 전투의 하나로 손꼽히며 한니발의 가장 위대한 군사적 성취로 꼽히고 있다. 한편 한니발이 이탈리아에서 이처럼 승승장구하고 있을 무렵 로마군은 한니발의 배후지인 에스파냐의 카르타고 식민지를 상대로 선전하고 있었다. 원로원으로부터 다시 집정관으로 선출된 파비우스는 한니발과 정면 승부를 피하고 지구전을 펼치면서 한니발을 이탈리아 반도 안에 고립시키는 전술을 펼치고 있었다. 이에 로마군은 한니발을 상대로 이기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지지도 않았다. 결국 이때부터 사 년간 남부 이탈리아에서 로마군과 한니발은 소모전을 벌이게 되며 전선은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된다. 기원전 이백구 년 이탈리아에서와는 달리 에스파냐에서 로마군의 젊은 지휘관이었던 이십육 세의 젊은 스키피오가 대담한 전술로 한니발의 근거지인 신카르타고를 함락하고 이듬해 바이쿨라 전투에서 한니발의 동생인 하스드루발이 지휘하는 카르타고군을 무찔렀다. 그리고 이베리아 반도에 주둔하던 한니발의 동생 하스드루발을 물리친 스키피오가 역으로 기원전 이백사 년 한니발의 근거지인 북아프리카를 침공하자 한니발은 카르타고를 방어하기 위해 카르타고로 귀환할 수밖에 없었다. 결국 이어진 자마전투에서 한니발은 스키피오에게 결정적 패배를 당하게 된다. 이 자마전투의 패배로 인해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은 종말을 맞았으며 카르타고는 로마에게 지중해 세계의 통제권을 넘겨주게 된다. 한니발의 전략을 연구한 스키피오가 로마 역사상 최강의 적수였던 한니발을 무찌르고 구국의 영웅이 된 것이다.
제이 차 포에니 전쟁이 카르타고의 패배로 끝난 후 한니발은 카르타고의 집정관이 되어 로마에 대한 전쟁배상금 지불 문제를 처리하고 여러 정치적, 재정적 개혁을 주도했다. 그러나 한니발의 개혁으로 기득권을 침해당했다고 생각한 카르타고 귀족들의 반발과 위협으로 한니발은 로마군에게 팔려나가는 수모를 겪게 될 지경에 이르렀다. 결국 한니발은 망명이라는 형태로 소아시아 지방으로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다. 아내와 아들, 그리고 동생들을 로마와의 전쟁 중에 모두 잃은 한니발에게 닥친 마지막 고난이었다. 그는 오늘날의 이란과 이라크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던 셀레우코스 제국으로 망명해서 로마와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던 안티오쿠스 삼 세의 군사고문이 되었다. 하지만 고문에 불과했던 한니발에게 전투를 지휘할 권한은 없었으며 안티오쿠스가 마그네시아에서 로마군에게 패하자 한니발은 다시 도망자 신세가 되었으며 결국 아르메니아까지 도망쳐야 했다. 이후 한니발은 도피를 거듭하다가 비티니아까지 가게 되는데 이때 생애 마지막으로 비티니아 해군의 지휘권을 부여받아 페르가몬 해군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게 된다. 그로부터 수년 후 한니발은 로마군의 한 용병대장이 자신을 팔아넘기려고 찾아다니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 하지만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어진 세기의 영웅 한니발은 몸에 지니고 다니던 독을 마시고 자살했으니 이때가 기원전 백팔십삼 년이었으며 그의 나이 육십사 세 또는 육십육 세였다. 한니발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사전략가 중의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를 알렉산드로스 삼 세, 율리우스 카이사르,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 피로스와 함께 고대 지중해 세계를 대표하는 최고의 명장으로 꼽는데 누구도 주저하지 않는다. 한니발의 군대가 피레네 산맥과 알프스 산맥을 넘은 전략적 기동에 감탄하면서 플루타르코스는 그가 쓴 영웅전에서 한니발의 리더십을 이렇게 평가하였다. 한니발이 이끈 군대는 모두 용병이었으며 다양한 민족이 뒤섞인 다국적 군대였다. 더욱이 십오 년이 넘는 세월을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싸워야 했으니 일반적인 경우라면 내부 균열로 붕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완벽하게 지휘한 한니발의 리더십은 아무도 감히 흉내낼 수 없는 대단한 것이었다. 눈병을 치유하지 못해 한쪽 눈을 잃었음에도 낙심하지 않고 작전에 몰두한 한니발의 열정과 자신들을 방해하는 원주민, 포로 중에서 용맹한 전사는 고향에 돌려보내는 관용으로 원주민을 복종시킨 지도력도 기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다. 플루타르코스의 기록에 따르면 또 다른 일화가 있다. 스키피오가 한니발에게 누구를 가장 위대한 장군으로 생각하느냐고 묻자 한니발은 알렉산드로스와 피로스이며 자신은 그들 다음이라고 대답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나에게 지지 않았냐는 스키피오의 다음 물음에 한니발은 자신이 스키피오를 이겼다면 앞서 말한 두 대왕마저 뛰어넘어 제일이 되었을 것이라고 답했다는 일화이지만 일화의 사실 여부보다는 그만큼 한니발의 위대성을 평가하는 배경이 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로써 사람들은 한니발의 적이었던 로마마저 한니발을 무찌르기 위해 한니발의 전술과 전략을 활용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에서 한니발을 전략의 아버지라고 불렀고 이 별명은 두고두고 전쟁사를 연구하고 있는 군사 전문가들에게 회자되고 있는 것이다.
비록 실패로 끝났지만 그가 인류 역사상 최고의 명장 중 한 사람이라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심지어는 당대의 로마인들조차도 적장이었던 한니발이 로마 구국의 영웅인 스키피오보다 더 훌륭한 장군이라고 평가하였다. 한니발의 전술은 아이러니하게도 적이었던 로마인들이 가장 열심히 탐구하고 적용했으며 결국 로마군 그리고 나아가 고대 세계 전략전술의 교과서가 된 것이다. 오늘날까지도 한니발은 로마와 격돌한 수많은 명장 가운데 그 명성과 후대의 평가가 가장 높은 인물로 꼽히고 있으며 지휘관으로서의 재능 역시 나폴레옹 보나파르트 같은 전설적인 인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것으로 그에 대한 평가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다. 이상으로 전략의 아버지 한니발의 영광과 고난을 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